금강산 관광이 중단된 지 내일로 6주년이 되는데요. 이 금강산 관광의 관문이었던 동해안 최북단 마을은 관광객의 발길이 뚝 끊기면서 고통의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혜용 기자입니다.
지금으로부터 6년 전인 2008년 7월 11일 금강산 관광에 나섰던 박왕자 씨가 북한군의 총격으로 사망합니다. 정부는 바로 금강산 관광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금강산 관광 중단 사태는 동해안 최북단 마을의 직격탄이 됐습니다. 동부전선 최북단 마을인 고성군 명파리는 요즘 깊은 침묵에 빠져 있습니다. 금강산 관광 중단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활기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마을은 텅 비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손님이 없어 아예 문을 닫아버린 가게는 세를 준다는 벽보가 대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자리를 지키는 가게에도 손님을 찾을 수 없습니다. 손님이 전혀 없다 보니 생활은 말이 아닙니다. 기름값도 나오지 않다 보니 출퇴근을 포기하거나 공과금도 내기 어려운 처지입니다.
지금 죽을 상이죠. 지금 여기가 금강산 관광 활성화 됐을 때는 한 7, 8집 됐었는데 그 집이 다 문 닫고 저희 한 집만 지금 영업을 하고 있고, 그분들도 지금 기다리다가 지쳐서 이제 그만두고 다 나가셨지. 저도 여기 그만두고 싶지만 혹시나 금강산 관광이 빨리 재개가 될까 싶어서.
남북관계가 꼬이면서 실마리를 찾지 못하는 금강산 관광. 주민들은 남북 화해의 상징이었던 금강산 관광이 하루빨리 돌파구를 찾았으면 하는 희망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연합뉴스 이해용입니다.
금강산 기업인 협의회는 남과 북의 당국자들은 금강산 관광 재개 및 이산가족 상봉을 위한 실무회담을 즉각 실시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단체는 눈가림식 지원책보다 이제는 근본적인 해결책을 세우는 게 맞다고 생각한다며 고통을 안고 살아가기에는 너무 많은 시간이 흘렀다고 호소했습니다. 금기협은 또 남북 당국이 금강산 현지의 투자시설물 조사를 위한 자신들의 방북을 승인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